네, 안녕하세요. 구독을 누르는 슈퍼맨, 슈퍼우먼입니다. 제가 실수를 많이 하죠. 오늘은 자작 택배를 해볼 건데 출처 나래두비님입니다. 제가 한 명이 더 있었잖아요. 아이 조그만 이 새봄이라고 어제 말해드렸던 첫째도 드린다고 했잖아요. 걔는 지금 자고, 자고 있다고 칠게요. 지금 디플박스에 있고, 그럼 지금부터 아까 말했던 자작 그 연기 들어갑니다. 자, 첫째 진짜 관심 부탁드립니다. 뜯어볼게요. 잘 안 뜯기네요. 근데 이거는 팬분이 보내주신 건데 이거는 연기임을 알려드립니다. 진짜 연기예요. 팬은 아직 없다는 제 친구 말이죠. 거, 제가 거치대도 없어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잘 못 찍을 거예요, 손으로. 아, 네, 이제 거의 뜯었는데 여기가 안 뜯겼어요. 네, 네, 이제 뜯었습니다. 여기에 이거는 안구인가 여기 옷, 옷이랑 여기는 건 신발이네요. 제가 예상하기에는 이미 뭐 이런 것 같은데 예상, 예상대로 이런 발이 보이시죠? 그때 탐도 있고 지금 뜯어볼게요. 인형.
네, 대망의 인형을, 대망의 그 인형을 뜯습니다. 네, 인형이 이렇게 이런 상태 보이, 보이세요? 이런 얼굴로 왔습니다. 좀 야하죠? 이것도 뜯고 올게요. 허리, 허리 뜯을게요. 제, 제 팔에 인형을 가리죠. 오늘 사 교시를 해서 일찍 끝났어요. 오늘 학원도 쉬는, 쉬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논다는 숙제 빼고요. 이제 다리를 뜯어볼게요. 근데 다리가, 다리가 안 보이. 이러고, 이러고 온 상태라 되게 굉장히 붙어 있어요. 네, 이렇게 다 뜯고, 어, 죄송합니다. 다 뜯고 왔는데 이 부에서 봬요.